아, 요즘 호텔 뷔페 가격이 미쳤어요. 호텔 뷔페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곳들이 주말 기준 이십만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말 대식가가 아닌 이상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먹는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호텔 뷔페는 다른 곳보다 재료 퀄리티가 좋아 금액이 비싼 것도 있겠지만 많은 호텔 뷔페들이 이십만 원에 가까운 금액으로 올라가다 보니 금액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호텔 뷔페는 아니지만 퀄리티가 좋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파빌리온에 다녀왔습니다. 파빌리온 뷔페는 성인 기준 십사만 원이고 네이버 예약 할인을 이용해서 십이만 원에 다녀왔습니다. 매달 할인율은 다르지만 할인은 항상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끼에 십이만 원을 태워도 뷔페에 가는 이유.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 사람들은 입맛이 다 제각각이었어요. 이런 제각각인 입맛에 만족스러운 외식을 할 수 있는 곳은 뷔페뿐이었어서 자주 갔기도 했고 지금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한 곳에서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해결할 수 있는 곳이다 보니 끊을 수가 없네요. 호텔 뷔페의 퀄리티랑 비교했을 때 약간 부족했지만 금액 대비 만족스러웠던 육삼빌딩 파빌리온 뷔페 리뷰 시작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리뷰는 전문점 기준이 아닌 뷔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 참고해주세요. 저희는 룸 안에 테이블로 갔어요. 룸도 크고 테이블 사이 간격도 넓어서 좋았어요. 테이블도 널찍해서 한 번에 다양한 음식 퍼놓고 먹기 좋습니다. 먼저 샐러드. 샐러드랑 에피타이저로 먹을 만한 종류는 많은데 컵에 담긴 시저 샐러드만 가져왔어요. 이렇게 우걱우걱 먹는 게 맞나? 소스 묻어있는 거랑 다른 점은 잘 모르겠어요. 저 과자랑 야채 전부 말아서 드셔야 끝까지 흐물거리지 않고 찍어 먹을 수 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좋은 앙크루트 버섯 스프도 있어요. 비주얼은 너무 마음에 들지만 저는 스프로 배 채우고 싶지 않아서 패스했어요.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신 인기 메뉴였습니다. 먹기 전에 한 바퀴 도는데 트랩이 무료더라고요. 갬동. 전 너무 좋은데 탄산수는 밍밍해서 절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쉽게도 콜라, 사이다 같은 달달한 탄산음료는 유료입니다. 샐러드 가볍게 먹고 일식 코너로 가요. 사시미는 참치 이 종과 소라숙회, 단새우, 농어회, 숙성연어, 참돔, 방어 일곱 종류로 다양한 편이었는데 신선도도 나쁘지 않고 회를 도톰하게 썰어주시는 편이라 좋았어요. 단새우는 단맛이 잘나서 만족스러웠고 숙성연어도 은은한 짭조름한 맛이 좋았습니다. 소라숙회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서 그냥 그랬고 농어, 참돔, 방어는 맛있게 먹었어요. 초밥도 종류가 많았는데 메인으로 느껴지는 초밥은 참돔, 연어, 참치, 새우 정도 있고요. 초밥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저는 초밥보다 후토마키 추천드려요. 진짜 커서 한 입에 먹을 순 없는데요. 메인이라고 생각되는 연어랑 장어가 들어가 있고 무슨 야채인진 모르겠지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나오자마자 빠르게 사라지는 메뉴이니 눈에 보이면 가져와서 드셔보세요. 일식 코너 쪽에 키즈 코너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아이가 없는 제가 봐도 진짜 좋은 코너인 것 같아요. 모든 메뉴가 유기농이었고 이유식부터 치즈, 간식까지 있어요. 이 정도면 애기들 풀코스 아닌가요? 다시 어른 음식. 샐러드와 함께 구석에 있었던 대게. 진짜 여기서 제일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외가가 포항 구룡포라 매 겨울마다 대게를 질리도록 먹어서 대게 짬밥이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뷔페 가서 단가가 좀 있는 식재료니까 항상 먹긴 하지만 만족스러웠던 적이 손에 꼽아요. 보통 대게 수율이 안 좋거나 너무 차갑거나 안에서 말라 비틀어져 있거나 하는데 여긴 스팀 위에 올려져 있는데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대게 특유의 달달한 향도 잘 나는 편이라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뷔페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고기 코너에 왔습니다. 중식 코너와 고기 코너 사이에 있는 북경오리입니다. 직접 북경오리를 만드시는 건진 모르겠지만 두 마리 정도 걸려있으니까 뭔가 있어 보이네요. 맛은 안에 소스가 많이 들어있어서 좋긴 한데 피가 두껍고 퍽퍽한 편이라 아쉬웠어요. 스테이크와 양고기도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바로바로 구워주시니까 온도감은 아주 좋았는데 제가 가져왔던 스테이크는 한쪽은 굉장히 질겼고 한쪽은 부드러웠어요. 한 덩이에서 아쉬움과 만족감을 같이 느꼈습니다. 다음은 양고기. 저는 양고기 특유의 냄새 때문에 싫어하는데 여긴 굽기를 미디엄 웰던으로 해주세요. 고기 육향도 낯선데 더 육향이 극대화되는 굽기로 해주시다 보니 같이 갔던 분은 양고기를 좋아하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아쉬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더 구워달라고 말씀드리면 해주시겠지만 줄이 길게 서 있는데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죠. 뷔페 와서 한식 코너는 잘 안 가게 되는데 여긴 다른 곳보다 한식 퀄리티가 좋은 편이에요. 일단 육사시미와 육회 너무 신선했고요. 유명한 새우전은 왜 유명한지 납득이 가는 맛이에요. 새우가 많이 들어가서 씹는 맛과 기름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바로바로 만들어주시는 거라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엘에이갈비도 바로바로 구워주시는 메뉴였는데 간도 적당하고 부드러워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테이크보다 엘에이갈비가 괜찮았어요. 이 꽃게탕은 우와 시원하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안에 들어가는 꽃게가 엄청 실하고 국물이 깔끔했어요. 딤섬은 속재료가 나쁘진 않았지만 피가 두꺼운 편이어서 아쉬웠습니다. 파스타는 소스가 꾸덕하고 고소해서 좋았는데 제가 가져올 땐 면이 많이 불어 있었어요. 나오는 타이밍 보시고 가져오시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타이밍 맞추기가 쉽진 않죠. 에스카르고는 보통 뷔페에서 자주 볼 수 없는 메뉴이고 있더라도 작은 사이즈만 있었어서 가져와 봤어요. 대학생 때 파리에서 에스카르고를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기억이 흐릿해지고 있을 때쯤 다시 먹게 되었네요. 바질의 향과 쫄깃한 식감에 이건 튀김가루인가? 바삭한 식감이 같이 있어서 좋았는데 약간 비릿한 향이 올라와서 아쉬웠어요. 이 향은 제가 냄새에 예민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으니 한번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면을 서버분께 주문하면 가져다 주세요. 물냉면, 비빔냉면 하나씩 주문했고 둘 다 평범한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비빔냉면 다대기는 달달한 걸 좋아하는 편인데 단맛은 없는 편이라 물냉면이 더 좋았고요.
면은 퍼지지 않고 쫄깃한 편이라 입가심하기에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디저트. 디저트도 종류가 많아요. 특히 요 에그타르트는 처음 들어갔을 때 직접 만들고 계셔서 꼭 먹어봐야지 하고 가져온 메뉴예요. 빵 부분은 바삭하고 필링은 너무 고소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른 디저트들도 퀄리티가 좋은 편이에요. 아이스크림은 다섯 가지 맛이 있었는데 평범했고 우유 빙수는 완전 추천이요. 빙수기계에 우유 얼음 내리고 연유 뿌리고 팥 넣고 떡까지 넣으면 맛있어요. 우유 얼음은 순수 우유라 연유는 꼭 뿌려야 달달한 맛이 나요. 떡도 인절미로 쫄깃쫄깃하고 콩가루 묻어있어서 좋았습니다. 디저트 먹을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어주고 나갈 때 핫팩까지 챙겨서 나가요. 종류가 정말 다양했던 육삼 파빌리온 뷔페. 다양한 메뉴들이 퀄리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좋았던 편이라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가족 모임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